모닝 영화부, 유아부, 유튜브 친구들 우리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많이 더웠죠. 그래도 우리 친구들 이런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을 환영해요. 자 그러면 우리 예배드릴 때 준비해야 될게 있죠. 헉, 세 가지 맞아요. 제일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는 바이버. 그리고 세 번째는 맞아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 그럼 우리 다 같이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헌금 드릴 때 예쁜 두 손으로 드리는 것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쁜 마음을 기뻐 받으신답니다. 그럼 우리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이제 신나는 율동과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날 때한 목소리로 외치면서 시작할게요. 자, 그럼 원투 쓰리 스탠드 업 치저스! More than we could know. Gonna sing it out, shout it out. Worthy of all our praise, He has given so much to us. We're gonna sing it out, shout it out. 지난 시간에는 man of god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니엘은 정말 바벨론어 포로로 잡혀가지만 멋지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헉, 우리가 배웠죠. 아이돌이 뭐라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 외에 다른 뭐 모든 신들에게 경배하고 절하고 이런 것은 다 우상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들 하나님 한 분에게만 경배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믿었답니다. 오늘은 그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벤 누고에 대한 얘기예요. 이세 친구들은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서 이름도 바꿔야 되고, 새로운, 정말 새로운 모든 것을 배워야 했어요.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를 떠나서 아주 모르는 곳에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세 친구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따르고 믿음을 지켰답니다. 그 때, 킹네부간 넷살 왕, 이 바벨론의 왕이었어요. 근데 이 바벨론의 모든 사람들은 모든 스태츄 큰큰 금상에 절해야 했어요. 근데 세 친구들은 절대 하나님 외에는 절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그 사실을 안킹네부간 넷살은 세 친구들을 아주 뜨거운 Fire Reference 거기에 넣으라고 명령했답니다 우리 새 친구들은 그 말을 듣고 믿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친구들 혹시 뜨거운 데에 손이 데인 적이 있나요? 너무너무 아프죠 너무너무 무섭죠 그런데 아주 큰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간다는 것은 정말 무섭고 겁이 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세 친구들은 누구? 사드락, 메삭, 아벳누고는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뜨거운 fiery furnace의 불 속에 들어갔답니다 그런데 아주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Three men Enter the fiery furnace, but four men walking in the fiery furnace. Wow. 그거는 God sent the angel to protect the three men. Wow. 우리가 뜨겁지 않게, 무섭지 않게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어요? 천사를 보냈어요. 왜? 우리 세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죠. 우리 친구들 무섭고 겁이 나고 힘들더라도 믿음을 지키는 우리의 친구들이 되기를 같이 기도할까요? 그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 손. 아멘. 예쁜 눈 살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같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우리 용감한 친구들이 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